얄궂기도 하지. 싸움에서 이긴 넌 결국 죽고 패배한 난 살아남겠고. 네 주제에 감히 나한테 에너지를 나누어줄 생각을 하다니. 건방진 짓은 하지 말았어야지.
나도 살아남을 거다.
어?
그만하자.
뭐라고? 그만하자니! 갑자기 무슨 소리야!
두려움에 떨기 시작한 널 이겨봤자 무슨 보람이 있겠나? 충격에 사로잡혀서 계속 살아봐라. 쥐 죽은 듯 말이야.
음, 망할 사이야, 이 녀석! 음, 음. 난 우주에서 가장 강하다. 우주의 제왕, 프리저란 말이다! 그러니까 손오공 넌, 하찮은 하등 생물인 난 반드시 이 프리저의 손에 최후를 맞이해야 한다! 두고 봐라. 음, 너만큼은 내 손으로 끝장을 내주고 말겠다!
아직도 정신 못 차렸나?